안녕하세요. 저는 감성커피 수원 고색점을 운영하고 있는 28살 허은진입니다. 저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일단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커피 맛, 인테리어였습니다. 감성커피는 다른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좋은 커피 맛이 인상적이었어요. 브랜드 장점은 여러 가지지만 일단 매장을 운영하면서 체감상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부분은 차별화된 메뉴 전략인 것 같아요. 콜라보 메뉴뿐만 아니라 매달 출시되는 메뉴, 소금빵, 추러스, 계란빵 같이 트렌드에 맞는 디저트 출시가 매출 상승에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배달로도 아주 잘 나가는 메뉴들이거든요. 덧붙여서 매장에 맞는 프로모션 제안, 배달 관련된 간단한 커리큘럼 등 본사에서 매장 관리를 위해 많이 신경 써주고 계시는 게 보여서 다점포 창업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수원 고색점이 오피스, 공정단지가 있는 상권이다 보니 주말, 공휴일에는 유동인구가 적은 편입니다. 주말, 공휴일, 그리고 평일 저녁에 쉴 수 있다는 메리트로 인해 해당 지역에 매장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원 정자점을 2년 정도 운영하였고 수원 고색점도 2년 정도 운영 중입니다. 처음 수원 정자점을 오픈할 때는 대학생이었습니다. 부모님 권유로 카페를 시작하게 되었고 열심히 운영했어요. 그러다 보니 직장을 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양도양수 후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막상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카페, 감성커피가 저와 잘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수원 고색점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창업을 경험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어렵지 않은 창업 절차여서 다시 감성커피를 택하게 되었어요. 이 근방 회사 직원분들 모두가 감성커피를 알게 하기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긴 하지만 모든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개인 목표는 수원 고색점에 이어서 매장 3개 운영하기입니다. 매장에 직원을 어떻게 시간 배치해야 하는지 매장 관련하여 실무적인 부분에 도움을 많이 주십니다. 이외에도 심적으로 힘들 때 고민도 많이 들어주시고 멘탈이 흔들릴 때 잡도록 많이 도와주시고 계세요. 매장을 하면서 도움이 필요한 순간엔 언제나 바이저님이 계셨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피크타임에는 매장에 최대한 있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매장에서 8시간 정도 근무하고 있고 직원은 파트타이머로 3명 정도 근무하고 있어요. 파트타이머 분들을 위해서는 식대, 음료, 간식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러시겠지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인력 관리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저는 1,500만 원 선이었고 최고는 2,500만 원 선인 것 같습니다. 음료로는 감성커피의 시그니처 메뉴 감성라떼, 베이커리류는 소금빵, 에그타르트입니다. 소금빵은 꾸준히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단골 고객님들의 메뉴 기억하기, 또 스몰 토크, 그리고 아끼지 않는 정성입니다. 배달을 나갈 때는 포장, 손글씨 메모에 최대한 신경 썼고 추가로 배민, 매장에서 이벤트를 꾸준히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나 서비스를 제공하니 고객님들이 꾸준히 방문해 주시는 것 같아요. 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전문가인 바이저님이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아무것도 모르던 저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